왜 기다리길래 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나 일 갔다 와야 돼. 집에 가서 밥 먹어. 밥 겁나 부서놨어. 얼른 가서 밥 먹어. 가자. 밥 먹으러 갈래? 너그 딸도 새벽에 와서 밥 먹고 갔어. 너그 아들도 와서 밥 먹고 가고. 너그 주인들이 밥을 잘 안 준가 봐요. 가만히 보면. 응? 길 막고 있었어? 어이. 공주 아들. 응, 저것도 와서 밥 먹고 갔어, 저. 공주 손자들. 갔다 올게. 응, 얼른 집 가서 애기들 데리고 밥 먹고 가. 공주 한 마리 유기묘가 이렇게 후손을 이렇게 봤어. 으시여 발라당 발라당. 엄마요? <laughs> 아들. <laughs> 어째 너는 누구 매면 닮았냐? 쟤 또 영락없네. 눈빛이 영락없어. 갔다 올게. 공지 얼른 가서 밥 먹어. 집에 가서 밥 먹어. 갔다 올게.